Oh my God.
자, 두 번째 게임은 한 10명 전후가 재밌게 할 수 있고 초등학생 이상이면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도 같이 아울러져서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. 아, 그러니까 남녀노소 유초등부랑 장년부랑 콜라보를 할 수 있는 게임이구나.
그렇죠. 초등학생 고학년들과 어른들이 붙어도 충분히 게임이 될 만한 게임이에요.
음, 음. 아, 야, 이 대화합을 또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게임이네.
그렇죠. 남전도회 대 학생회 이리 붙고 뭐 충분히 할 만한 게임입니다.
어, 그래. 그렇네, 그렇네.
자, 게임의 제목은 발링입니다.
네.
처음 들어봤을 거예요.
발, 발링?
네.
발링. 생전 처음 들어보네요. 네.
네, 제가 이름 지었으니까요.
<laughs> 아, 발링을?
<laughs> 그렇습니다. 자, 볼링과 발을 섞었어요.
아, 아, 볼링. 아, 감이 오네요.
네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?
딱 오네. 아, 이름 듣는 순간 재밌을 것 같아.
자, 그렇죠.
어, 어, 그렇네.
이미 검증된 게임인데 준비물이 애매하잖아요.
네.
볼링핀을 살 수도 없고 가벼운 플라스틱 된 거 팔잖아요.
그렇지. 아, 어린이들, 뭐, 예, 예, 애기들.
그렇죠, 그렇죠. 실내용 괜찮은데 밖에서 하면 바람 불면 쓰러져요, 볼링핀들이.
네.
그래서 제가 고안한 거는 바로 요겁니다.
예. 음,
페트병.
이거 왜 이렇게 찌그러졌죠?
아, 제가 급하게 두고 온다고 쓰레기통에 거를 제가 입으로 불어서 살렸어요.
<laughs> 예.
제가 <laughs> 죽어 있는 거를 제가 입으로 불어서 살려왔습니다.
아, 이 게임을 설명하기 위해서 쓰레기통을.
살려왔는데, 아이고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아, 쓰레기통 뒤지는 걸 끊으세요, 이제.
와, 그걸 찾았네. 와, 대단합니다. <laughs> 축구공 하나랑 이게 10개 필요합니다.
네.
볼링핀 10개잖아요.
네.
이거를 제가 집에서 축구공 들고 해봤어요. 어느 정도 물을 채웠을 때 가장 적당한가.
아, 아, 축구공 어떤 축구공이에요? 아, 네.
일반 축구공입니다. 축구공 기준입니다. 축구공 기준.
축구공 기준.
네. 제가 물을 한 요만큼 넣고 했어요.
네. 네. 네.
차보고 빼고 차보고 빼고 차보고.
아, 실험을 했구나.
그렇죠. 제가 해봤어요. 복도에서, 아파트 복도에서 해봤습니다.
네.
해봤는데 진짜 신기한 게 딱 됐다라고 한 다음에 이제 열어서 제일 흔한 게 종이컵이니까 종이컵에 한번 물을 따라봤어요.
<laughs> 아, 예. 예, 예. 네.
얼만큼이 물이 최고 적당한가.
네네네.
와, 신기하게 진짜 딱 한 컵.
딱 한 컵. 어.
진짜 신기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2리터짜리 페트병에 딱 종이컵 아기까지 한 컵.
네. 한 컵. 그렇죠.
<laughs> 네.
아기까지 한 컵을 따라 부으면 그게 딱 적당해요.
네.
왜냐면 이게 그렇죠.
아, 그래? 생각보다 작네요. 오.
너무 잘 쓰러지도 안 되고, 그러니까 만약에 옆으로 갔는데 바람에 쓰러졌어.
그렇죠.
안 되잖아요.
안 되죠.
그리고 맞았을 때 쓰러져야 돼.
쓰러져야 돼.
안 쓰러지면 재미가 없어요.
그렇죠. 그렇지.
그래서 이렇게 살짝 건드려서 쓰러질 정도.
네.
딱 한 컵입니다. 2리터 기준.
아니, 그, 거리도 중요할 것 같아요.
거리는 제 생각에 4, 5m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어. 4, 5m.
이게 적당히 또 맞춰줘야 재밌으니까.
그렇죠. 그렇죠.
게임 룰은 일반 볼링처럼 한번 쓰러뜨린 다음에 스페어까지 그대로 두고 두 번 하는 룰도 있고요.
아, 스페어. 아하. 네.
아니면 그냥 무조건 리셋, 그렇죠.
아, 사람 많을 때는 또.
룰도 있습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이렇게 해서 그냥 뭐 스페어 처리했을 때 다음이 보너스 되고 이 점수까지는 하지 말고 그냥 뭐 쓰러진 거 하면 되겠는데, 요거를 편하게 할 방법이 또 있어요.
네. 하지 말고. 어, 네.
어떻게 하냐면 그 공정해야 되잖아요. 세운데 똑같이 세워야지. 그러니까 너 붙이면 또 안 되거든요.
그렇죠.
적당히 공간을 줘야 되는데 밑에 종이나 판자 같은 거에다가 동그라미 그려놔야 돼요.
그, 음.
미리.
아,
딱 그 위치에 딱 해놓고 그 위에 똑같이 세우면 됩니다.
아, 박스 같은 데 하면 되겠네.
그렇죠. 박스나 종이 같은 거 땅에 세워놓고 거기다가 똑같이 맞추면 모든 사람이 공정하게 할 수 있겠죠.
어, 어, 어. 아, 맞네.
요거 야외 때 정말 잘 먹힙니다.
아, 재밌겠어요.
네, 발링.
아, 예, 발링.
<laughs> 발링입니다.
발링이 있으면 볼링이 필요가 없네.
네, 그렇죠.
보통 화합을, 단합을 위해서 하려면 충분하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아, 하고 싶네, 진짜.
이거 하면서 정말 인내를 배웁니다.
왜 있네, 왜.
<laughs> 너무 못하니까 사람들이.
<laughs> 못하니까.
근데 이게 잘 못하니까 오히려 한 번씩 맞을 때 그 환희가 더 크거든요.
아, 아, 그렇구나.
다 맞추면 재미가 없어.
아, 재밌겠네.
그렇습니다. 두 번째 게임은 발링이 되겠습니다.
아, 기가 막히구만. 네. 발링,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
예.
자, 대망의 세 번째 게임은 제가 이거는 제 기억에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그때 뭐 수련회를 갔어.
예. 대망의 세 번째 게임. 80명이 할 수 있는. 80명. 네.
수련회가 어딜 갔어요. 하여튼 엄청 많은 학교가 모여서 한 100명, 한 100명 넘게 모였을 것 같아요.
네.
제 확실히 모르겠는데 100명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네.
이 게임을 하는데 저는 그때 게임을 정말 모를 때였는데 진짜 제 기억에 아직까지 10년 지났는데 아직 그 기억이 내가 했던 단체 게임 중에서 가장 재밌는 게임으로 남아있습니다.
네. 음. 아, 진짜로?